친하게. 야, 해봐.
그래가지고 자, 다시 할게.
야. 네, 네.
가사 봐.
아니, 안 봐도 돼요. 외웠어요. 안 보고 할래. 네, 안녕하세요. 조샵입니다. 네. 오늘 보컬 레슨 두 번째 편입니다. 자, 그동안 연습은 좀 하긴 했는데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안 느네요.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조샵이 간다의 보컬 레슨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차현석 대표님 계속 오셨고요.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인사하시고요. 자, 기본기부터.
자, 허리
알았어. 알았어. 초반부터 때리고 그래. 잠깐만.
힘 빼고 또 호흡 깊이 들여 마시고
알았습니다. 네, 네. 아, 이게 미세먼지가 진짜 진짜 심하네.
저기 가서 해.
아, 죄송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오. 자, 기침 절로 가서 하세요.
아, 진짜 너가 기침하니까 나도 기침하잖아.
아, fucking fresh. 아, 뭐라 그래야 돼.
아, 욕하지 말라고. 그렇지.
오.
호흡. 오케이.
어우, 비둘기 소리. 어우, 너무 어려워.
오, 잘했어. 전부 다 훨씬 잘했어.
아, 그래?
전부 다.
냉.
네, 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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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혀.
냉.
너 혀를 자꾸 뒤로 맨다니까. 왜 냉? 봐봐. 냉인데 왜 냉 이러냐니까.
아, 네.
어? 혀, 혀, relax.
냉.
너 반항하는
냉.
거지.
냉. 아유, 잘하고 있는데. 아유, 오늘 처음으로 곡을 하나 할 건데, 곡이 들어갈 건데, 그게 이제 제이슨 웨이드의 You Belong to Me라고, 슈렉 1의 사운드 트랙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나 노래를 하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춤이 나오지? 나 모르겠는데, 나 노래만 들으면 춤이 나와, 막 자연스럽게. 그냥 부르면 안 돼. 막 이렇게 불러야 돼.
야, 반주하고 지금 네 그거하고 안 맞잖아.
See the pyramids along the Nile.
Watch the sunrise from a traffic eye. Just remember, darling, all the while you belongtome along the night.
아, 너 흔들리잖아. 흔들리지 않게끔. 볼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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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륨 일정해야지.
Peak sunrise.
들으면서 짜증내지 말고 일정하게, 일정하게.
짜증 안 냈어요.
Watch the sunrise from a tropic isle. Along the Nile. Along the 야, 야, 어버지가 울고 있는 거 아니지?
아니, 지금 아닙니다, 아닙니다.
<laughs>
아니, 나 지금 깊은 생각에 빠져 있어요. 깊은 생각.
Nile. Along the Nile.
하도 혼나니까 가사를 잊어먹었어.
Just remember darling. 부터 반주. 소리 흔들리지 않게끔, 쓸데없는 강 들어가지 않게끔.
See the pyramids along the Nile. Watch the sunrise from a tropic isle. Just remember, darling, all the while you belong to me. See the marketplace and old Alger. Send me photograph and souvenirs. Just remember when a dream appears, you belongtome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주 편안하게 불렀어, 이번에.
잘 불러, 잘 불렀는데, 잘 불렀어.
이번에 아주 편안하게 불렀어. Relax, relax, yeah, relax, relax, yeah. Yo, man, relax, man.
피곤하다.
<laughs>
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피곤해?
아, 오늘 <laughs> 진짜 욕도 많이 먹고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뭐 좋아졌다니까 기쁘긴 한데 잘 모르겠어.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. 아무튼 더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 주에는 더 칭찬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욕 많이 먹어서 <laughs> 1년은 오래 살 것 같아. 1년은 더 살 것 같아. 아이. 자, 오늘 레슨은 여기서 끝입니다. 자.